안녕하세요. 이런 주변에 칡이 자생을 하게 되면 정말 보기도 싫고 귀찮은 존재입니다. 오늘 제가 천연 제초제를 만들어서 칡뿌리를 완전히 썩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도 제가 고사리 재배를 하는데요. 모두 칡 덩굴을 다 소멸시켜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보면 깨끗하게 보이죠. 그러면 제가 아지트에 들어가서, 밖에는 조금 추워요. 아지트에 들어가서 어떻게 만들어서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들기도 간단한데요. 제가 저번에 간장하고 소금하고 이런 용기에 담아서 구멍을 뚫고 꽂아 두었더니 칡뿌리가 완전 죽어버리더군요. 그래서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제거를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도 뭐 간편해요. 이런 용기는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용기가 있습니다. 뭐 참기름병으로 해도 되고요. 참기름 뭐 이렇게 식당에 쓰는 참기름병이 있습니다, 따로. 그러면 소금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여기 용기에다가 넣어주시고, 소금은 이렇게 짠 성분이 있기 때문에 칡뿌리한테는 완전 치명적입니다. 식물도 소금이 약간 필요한데요. 그런데 소금을 너무 과다 투여하게 되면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조금밖에 안 담았습니다. 조금밖에 안 담았는데 반주먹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진하게 될 것 같아요. 저번에도 이렇게 했더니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반병 안 되게 이렇게 조금 넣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간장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국간장인데요. 한번 부어 볼게요. 네, 이렇게 놓고 용기에 붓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뭐 안 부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간장을 붓게 되면 소금이 저절로 되고요. 많이 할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반병을 만들어서, 이렇게 반병을 만들었어요. 반병을 만들어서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 이렇게 흔들어주면 소금이 금방 녹아요. 그러면 억수로 이제 좀 짜게 되죠. 엄청. 그러면 제가 산에 이제 직접 가서 제가 직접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할머니 묘소인데요. 주변에 칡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3개월 전에 똑같은 방법으로 했더니 칡이 완전 썩어버렸습니다. 그러면 3개월 전에 설치했던 모습과 지금 새롭게 다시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십시오. 이 3개월 전에 여기에 구멍을 뚫고 꽂아 두었더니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칡이 완전 썩었지 않습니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나무가 아니고 칡입니다. 칡. 여기 이렇게 완전 썩어버렸어요. 3개월. 물론 칡뿌리는 10일만 되면 서서히 썩기 시작합니다. 설치해 놓고 그때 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개월 만에 다시 한번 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도 칡이 이렇게 엄청 굵은 칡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십시오. 껍질을 한번 삐겨 볼게요. 이렇게 살아 있잖아요. 이렇게 살아있죠. 그러면 이 녀석도 3개월 전에 했던 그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내두에 내두, 여기가 내두입니다. 칡뿌리를 캐면 엄청 굵을 것 같은데, 예, 산소 주변에는 함부로 훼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러면 이제 아까 이렇게 용기에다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간장하고 소금을 타서 이렇게 반병만 만들면 돼요. 그러면 칡뿌리가 완전히 썩어버려요. 이제 그러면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드릴이 아니고요. 이렇게 나무 구멍 뚫는 도구예요. 어우, 칡이 굵어서 물도 엄청 나오네요. 물도 겨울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꼽아 죽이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서서히 이제 뿌리 쪽으로 소금하고 간장이 침투가 되기 때문에 뿌리가 완전 뭐 죽어버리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실험을 해봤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아요. 제초제로 하면 뭐 더욱 좋은데요. 근데 제초제 없이 한번 이렇게 3개월 전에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보다시피 이렇게, 이게 한번 보십시오. 칡뿌리가 이거 완전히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이렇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굵은 칡도 완전 뭐 그냥 한 방에 훅 갑니다. 이렇게 한 10일 정도만 지나면 이제 뿌리가 서서히 썩기 시작합니다. 이거 설치 후에 또 이 주변에 조금씩 조금씩 칡을 모두 없애야 될 것 같아요. 벌초할 때 보면 칡이 완전 뭐 봉건을 덮어서 보기도 싫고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칡은 사람들한테 좋은데요. 뭐 에스트로겐 뭐 성분 때문에 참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 여러 가지 참 좋은 점이 많은데, 산소 주변이나 바깥 주변 이런 데는 정말 보기도 싫고 해마다 뭐 한 달에 한 번씩 보면 그 예초기 작업을 해서 제거를 해야 되고 그래서 번거로워요. 이렇게 번거롭지 하지 않게 위해서 이렇게 제가 해봤습니다. 물론 뭐 신나가지고 해보기도 했고, 신나하고 저 뭐냐면 그 경유하고 이렇게도 해봤고요. 다양하게 저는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잘 됩니다. 여기도 보면 굵은 칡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도 굵은 칡이 있죠. 그래 여기 이제 산소가 있기 때문에 칡뿌리를 캐낼 수가 없어요. 제가 잠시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저기도 보면 굵은 칡이 저기 보이잖아요. 새까맣게 이렇게 S자 비슷한 이거. 그리고 이런 굵은 칡이 나무를 감고 올라가면 나무가 죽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칡을 소멸시키거나 뿌리를 죽게 만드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거듭 말하지만 이렇게 살아있는 칡이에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자세히 보시면 껍질을 벗기면 내용물이 완전히 다 나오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런 녀석들은 쓸모가 없어요. 방해가 되기 때문에 뭐 제가 나무도 이렇게 고사를 시켜 봤고요. 뭐 다양하게 큰 나무도 제가 고사를 시켜 봤고, 엄청 큰 그 호두나무도 피해목이라고 그래서 저보고 부탁하는 바람에 그것도 없애버렸죠. 제가 다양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고사리 밭에도 제가 이런 칡들을 여러 번 시도해서 완전히 깨끗하게 변했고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제 설치하고 10일 후에 이렇게 오면 천천히 이렇게 이제 뿌리 쪽으로 내려가거든요. 보면 줄기에도 보면 영양분이 아직도 있어요. 겨울이기 때문에 영양분이 뿌리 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영양분하고 같이 소금하고 이제 소금하고 간장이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짜은 그 바다 그 염도보다 더 짜기 때문에 뿌리가 견딜 수가 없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